로나서버 마크 없어지는데 이제 나 이제 어떻게 먹고 살지? 이거 다 고민하실 거예요. 맞죠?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로나서버 했을 때 이미지 좋고 캐릭터 있는 사람들은 뭘 해도 다 잘 될 겁니다. 진짜로. 무파애들만 말하면 일단 뭐 이런 애들은 그냥 무조건 잘 됩니다. 이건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강의는 뭘 해도 잘 되는 애들, 뭘 해도 잘 되니까 뭘 해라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그럼 도대체 뭘 해야지 어떻게 살아남느냐, 이 아프리카판에서 이 버튜버 이제 로나서버 없어지니까 이제 난 뭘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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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예!
500개 이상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버튜버 분들 현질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더 눌러주세요!
이놈들아.
더 눌러줘!
아, 반갑지요, 반갑지요, 반갑지요. 아이짱 500개. 너희들은 안 간절하다. 됐다, 됐다.
아니 왜?
아이짱밖에 안 간절하다. 아, 진짜로 이게 여러분들 미복이거든요. 됐다, 됐다, 됐다.
섞으십시오!
됐어, 끝. 됐다. 아, 자, 이 정도면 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쫑쫑. 네, 네, 네.
저 힘내보겠습니다. 저 이 정도면 힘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자, 우리 하나나 그리고 우리 아이짱 그리고 우리 제제 우리 잠결이는 323개.
아, 정답을 알았네.
아?
종이는 꽉 잡아.
빡 집중 중이다, 나 지금 내 눈 휘둥그레 뜨고 내 눈 절대 안 감는다.
아, 진짜 원래 이런 거 재밌또 이렇게 많이 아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9월달 되면 10년차로 접어드는 와꾸대장 봉준이라고 합니다. 도로 말할 것 같으면 아프리카 TV 대상을 4번인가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부탁하고
5번인가요? 대상을 수상을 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작년 모든 인터넷 방송 통틀어서 누적 시청자 1등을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 세계 6등 했습니다. 세계 라이브 스트리밍 6등.
이것이 바로 모 회장님이십니다.
예, 6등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알아주시고요.
박수 박수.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몸담았었던, 여러분들이 계속했었던, 여러분들이 24시간 했었던 로나서버 마크가 시즌 종료를 하게 되었다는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막막할 거예요. 정말 이 마크만 계속했는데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카메라 좀 돌려주세요.
맞습니까?
위에 깔리는 거 불편합니다.
네!
막막합니까?
네, 맘맞게 맘맞게.
그거를 제가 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1타 강사를 하려고 합니다. 다들 박수!
와! 박수 쳐, 박수 쳐, 이 자식들아, 박수!
자, 첫 번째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라고 이 자식들아, 박수!
첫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좀
남들과는 다른 무언가, 그 무언가가 뭔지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무언가 무언가 무언가.
아프리카에서 성공한 BJ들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고식 50만 누적.
감스트, 남들과 무언가가 뭐가 다릅니까? 그렇죠, 면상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면상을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 버튜버기 때문에. 그래서 그 남들과는 무언가, 다른 무언가를 보여줘야겠죠? 그래서 저는 확신합니다. 뭐가? 투자를 해야 됩니다.
맞아, 인정.
이게 무슨 말이에요?
투자를 해야지, 버추얼이면.
버튜버 들어가 보면 캐릭터 자체가 잘 움직이고 스무스한 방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캐릭터 이제 현질하는 거, 이걸 뭘로 생각하면 되냐? 여캠들이 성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맞아. 우리도 성형이라고 말하지. 우리도 얼굴 갈아엎는 거 성형이라고 하지요.
진짜입니다. 정말입니다. 왜 그러냐? 선생님, 그럼 저는 이렇게까지 투자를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별풍선도 안 터지고 시청자들이 많이 안 들어와요. 그럼 이제 다음 스텝 2로 넘어가면 되는 겁니다. 다음 걸음을 움직이고 나서 다음 걸음을 움직여야지 2단 점프를 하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그럼.
스텝 2 듣고 싶습니까?
예.
<laughs> 아니야, 또 임금이 아니라. 아니, 물어보는 거야. 아니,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는 겁니다. 예, 물어보는 겁니다. 다단계.
무레루야.
이 스텝 1을 마치고 나서 스텝 2로 이어갈 건데, 이 스텝 2는 뭐냐?
답변 50 예쁜 인형 역겹습니다.
캐릭터도 잘 잡혀있고 채팅도 너무 좋아. 버튜버분들은 예쁘게 말할 수도 있고 웃기게 말할 수도 있고 채팅 소통 능력이 있다든지 뭐 그러면 좋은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냉정하게 버튜버분들 중에서 소통 잘하는 사람은 봤어도 아, 이 사람 정말 말 재밌게 한다? 라고 생각 드는 사람 몇 없습니다. 근데 그거 어렵습니다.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웃기라고 말은 안 할게요. 어떤 걸 이제 차별을 두냐?
예.
저는 버튜버 분들이 많이 보는 이유 중에 장점이 뭐냐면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인 소통도 있고 시청자들이랑 티키타카하는 소통이 있는데, 좀 소통하는 거 봤을 때 좀 힐링 받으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화를 많이 내는 이제 버튜버 분들이 좀 있습니다.
난데? 아,
예. 조금 아쉽습니다. 표정도 못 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표정도 못 보고, 이게 찐텐인지 이런 거를 확인하려면 면상을 봐야 되는데 면상을 못 보고 짜증을 내고 이러면은 갑분싸 난단 말이에요.
나잖아! 나잖아!
그래서 옆에다가 뭐 인형 같은 거 하나 놔가지고 정말 화날 때마다 그 인형을 그냥 잡으면서 어차피 표정 이따위로 해도 어차피 안 보이잖아요.
실화 시청료 입금.
표정 이렇게 하고 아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되도록이면 짜증이나 화를 내시면 안 돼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별꼬리 5개 낼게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화를 내요. 아, 씨! 이렇게 화를 내면 누가 봐도 장난인 줄 알아요. 왜냐? 제 면상이나 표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화를 내도 이게 진짠지 가짠지 구별이 잘 안 가요. 그리고 소통할 때 나만의 필살기 정도는 있어야 돼요.
응?
그런 기술들 많잖아요. 뭐 별풍선이 터지면은 꿀 좋은 사람들 보면은 맛깔나게 잘 하더라고.
아, 나 날먹하는데, 아, 아.
아니면 뭐 이제 1000개 터졌을 때 남들과 똑같이 100개 터졌을 때 아 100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한다?
뭐야, 이거 나잖아! 뭐야, 이거 난데?
없어요 솔직한.
왜? 내 적응당한 거 뭐지?
예. 여캠들은 꿈이 500개 터졌을 때 화면이 이제 확 바뀌면서 뭐 정말 좋은 이제 이펙트가 나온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500개 고맙습니다.
이거 한 번 쏘고 다시 쏘고 싶지가 않아요.
이거 나잖아!
솔직히 말하면.
나잖아!
누구의 저격은 아니고, 예.
아니, 근데 누가 봐도 나인데?
아이짱 아닙니다. 아이짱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그래요. 맞아요. 남들이 하는 거 다 따라하는 거, 아, 좋아요.
아!
그게 가장 빠른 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안 하는 거 이제 혼자 해가지고 그 길을 개척하면서 이제 남들이 하게끔 만든다? 선구자가 되는 건 솔직히 말해서 좀 빡셉니다.
응?
하지만! 뭐 CK를 연다던가 아니면은 펀딩을 받고 뭐 이렇게 한다던가 이런 거는 굉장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메모장에 적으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예!
이거 진짜 중요해요. 뭔지 아십니까? 우리 아프리카는 CK 민국입니다. 그게 뭐냐? 폴가이즈도 CK하고 뭐 스타크래프트도 CK하고 뭐 피파도 CK하고 뭐 롤도 CK하고 뭐 다 CK예요. 중요한 거 뭔지 아십니까? 인간들이 CK 열었을 때 딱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사람 여자들 중에서 누구 있습니까? 맞습니다. 임아니 있습니다. 이만희가 여는 쪽으로 가가지고 하면은 컨텐츠가 많이 일어난다, 이런 이미지가 잡혀있어요. 근데 버튜버 쪽에는 지금 대가리가 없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가지고 아이짱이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CK를 연다? 이렇게 하면 이제 대가리가 될 수가 있겠죠.
아, 그치마! 아이짱 오빠애들은 돈이 없지요!
이거 대가리 먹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 대가리가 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이런 인식을 가지게 됩니다.
또 나야? <laughs>
얘는 주도적으로 뭘 하네? 그러면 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런 이미지 바뀌잖아요? 그러면 모든 거 할 때 얘한테 다 찾아갑니다. 이해하셨습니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자, 들어보세요. 아, 근데 잠시만 목마르네요.
이거 멘토 준 거임, 이거? 이거 멘토 준 건가? <laughs> 이거 멘토 준 건가, 이거? 돈이 없어.
3차 결제해봅니다. 영강의 수강료 낼게요.
예.
뭐야, 뭐야, 뭐야!
목이 다 풀어졌네.
수강료.
<laughs> 자! 들어보세요.
DLC 연장 갈게요.
가자, 가자!
아프리카에 이상한 흐름이 하나 있어요.
피파를 해야 되나, 이제 그러면?
고양이 쳇바퀴 도는 거 아시죠? 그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프리카 게임은 이 쳇바퀴 안에서 돕니다. 스타, 롤, 배그, 피파 뭐 이런 식으로 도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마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마크가 이제 붐을 일으켜서 여기까지 온 건데 버튜버분들은 냉정하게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 봉준님, 저 이제 마크 끝나고 나서 아, 피파 해야 될까요? 롤 해야 될까요?
피파를 해야 되나, 이제 그러면?
롤 해야 될까요? 아, 봉준님 말 알아요. 어떤 게임 해야 돼요? 제가 뭘 해야 돼요? 이거 지금 굉장히 고민이실 겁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맞아요?
<laughs> 네. 아이, 깜짝 놀랐네.
힌트 드립니다.
네.
진짜로 얍삭하게 행동해야 돼요. 솔직히 냉정하게. 아, 봉준님, 아, 마크 할 때보다 롤이 더 별풍선도 안 터지고 시청자도 잘 안 차요.
대갈장?
당연한 겁니다. 누가 봅니까?
당연한 거지!
솔직히 말해서.
맞아, 롤은 돈이 안 돼!
예, 제 솔랭도 보기 힘들어하는데 버튜버 솔랭을 누가 보려고 합니까? 롤 하세요라고 하는 사람들 대가리 치세요 진짜.
<laughs> 하는 건데.
그럼 봉준님 피파 해야 되나요? 그것도 대가리 때리세요.
아!
C8 이거 다 날라갔네. 아씨.
대갈 때려.
아니 이거 모니터에 씨 이거 화이트.
<laughs>
아, 나 진짜 씨. 예, 어? 인간 새끼들 요즘 보니까 피파 좀 하네? 이거 나 조금 약간 어그로 끌어가지고 하는 척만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이거를 올인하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약간 해보는 척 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도 아무 말 안 해요. 이게 정말 잘하는 게 인간 중에 이경민이라는 새끼 있어요.
칠판 좀 다 지워줘 제발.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잘 들으세요. 힌트 드립니다.
네.
인간 bj 중에서 이경민 그리고 오리 이 둘이가 하는 게임이 아프리카에 유행하는 게임이다. 적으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꿀팁 알려드리는데 이거 나만 아는 건데 앵지도 좀 잘 탑니다. 진짜.
예, 예, 예.
자, 그리고 중요한 거 반대가 있습니다.
봉준아
이 새끼들 들어오면 그 판 시들시들해집니다. 줌바트 조심하십시오.
이플 별풍선 10개 꼬마
이 새끼 들어온다? 이거 게임 끝난다는
네,
봉준 꼬마
겁니다.
반값 될까?
시작했다.
박수! 박수, 박수!
봉 선생님 최고입니다.
아, 지금부터 Q&A 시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양님 별풍선 33개 꼬마.
Q&A는 500개 이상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전자적 500개로 바꿔.
별풍선이 없는데?